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대학의 제자들을 사랑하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새해를 허락하시고 또 이번 주간에는 명절 또 설 또 새해로 우리를 새롭게 도전할 수 있도록 말씀으로 인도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23년도에는 절대 불가능에 도전하게 하시고 또 무한세계의 힘에 도전해서 하나님의 시간표, 하나님의 것이라는 25에 도전할 수 있는 우리 모든 대학의 제자들이 되도록 저들을 축복해 주옵소서. 그래서 정말로 이제는 보좌의 축복을 사실적으로 누리며 내 현장에 전달하며 그래서 다가올 재앙을 막을 수 있는 우리 후대를 준비할 수 있는 우리 대학의 모든 제자들 되어주고 또 저들이 미래 지도자로 세워져서 후대 앞에 올바른 언약을 전달하는 증인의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특히 이번 주간에 또 주신 말씀을 붙잡고 한 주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영광은 주님이 받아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41장 37절로 43절입니다. 37절입니다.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가 이 일을 좋게 여긴지라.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에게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고, 드디어 요셉이 바로 앞에서 꿈을 해몽했을 때에 바로가 그것을 보고 오늘 신하들 앞에서 고백하는 고백이지요. 하나님에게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 하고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모든 것을 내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너는 내 집을 다스리라. 내 백성이 다 내 명령에 복종하리니 내가 너보다 높은 것은 내 왕자뿐이니라. 바로가 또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애굽의 온 땅의 총리가 되게 하노라 하고 자기의 인장 반지를 빼 요셉의 손에 끼우고 그에게 세마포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목에 걸고 자기에게 있는 버금수레에 그를 태우매 무리가 그의 앞에서 소리 지르기를 엎드려라 하더라. 바로가 그에게 애굽 전국을 총리로 다스리게 하였더라. 아멘. 참 놀라운 일이지요. 히브리 사람이 노예로 팔려가서 때가 되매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때가 되매 애굽 총리가 되어지는, 애굽의 총리가 되는 게 문제가 아니지요. 애굽을 다스리고 있던 그 시대 애굽은 세계지요. 세계를 다스리고 있던 바로 바로 왕이 이 요셉을 통해서 뭘 봤습니까? 하나님의 25를 본 거죠.
이 하나님의 25를 보고 나서 고백하는 게 바로 뭡니까? 하나님의 영에, 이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느냐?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어떻게 이런 사람을 만나볼 수 있겠느냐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말씀에 근거해서 우리 Remnant 요셉의 25시, 이걸 오늘 다시 한번 좀 이번 주에 좀 생각을 하면서 과연 요셉은 어떻게 오늘도 25시의 비밀을 오늘 알고 누렸을까요? 이런 부분을 놓고 좀 생각을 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은 말 그대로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대학의 제자들은 현실 속에서의 오늘을 보라. 굉장히 중요하죠. 그 다음에 전체를 보면서, 이 전체를 보면서 오늘을 어떻게 볼 것인가 보는 요 뭐가 필요합니까? 눈이 필요하다. 미래 지도자들에게는 반드시 이 부분이 오늘도 여러분에게는 있어야 된다는 사실. 현실 속에서 오늘, 전체 속에서 오늘을 어떻게 볼 것인가. 요셉은 자기 인생을 두고 오늘도 이걸 본 거죠. 응? 현실이 뭐였습니까? 노예라는 현실이었지요. 애굽이 팔려 노예라는 현실이었고 그것이 사실이었고 그게 진실이었지요. 그런데 전체를 놓고, 인생 전체를 놓고 볼 때는 뭘 봤습니까? 하나님의 영적 사실을 본 거죠. 하나님의 영적 사실을 봤을 때, 전체를 놓고 봤을 때 요셉은 뭘 봤습니까? 아, 하나님의 계획이 이거였구나. 말 그대로 뭐였습니까? 뭐였습니까? 가이사 앞에 서는 거였구나. 애굽 바로 왕 앞에 서는 거였구나. 응? 그래서 결국은 애굽을 뭐 하는 겁니까? 애굽을 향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응? 이게 바로 하나님이 행하시는 하나님의 절대 계획임을 발견했던 거죠. 이런 걸 놓고 볼 때 아마 요셉은 하나님의 25시를 아마 일찍이 체험했고 그 일찍이 체험한 그 응답을 가지고 25의 시간표 속에 늘 도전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키워드가 바로 뭐냐 할 때에 서로는 23년도에 2023년도에 키워드는 뭐냐? 도전이다. 도전. 무슨 도전입니까? 하나님의 시간표에 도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시간표. 사도행전 2장 1절로 4절. 하나님의 것에 도전한다. 뭡니까? 사도행전 27장 10절로 25절.
여기에 도전하는 거다. 뭘로 도전합니까? 도전한 답이 138과 138을 통한 393이죠. 이걸로 도전하는 거다. 그래서 올해는 정말로 좀 교회와 가정과 우리 학교와 또 여러분의 개인에게 정말 25에 도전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정말입니다. 그래서 지난주에는 우리 이삭에 대한 이삭의 25를 봤다면 오늘은 이번 주는 요셉의 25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25의 기준이 바로 뭐냐 했을 때에 현실 속에서 전체 속에서 보는 것이 바로 25의 기준이다. 이런 부분들을 좀 여러분 생각하면서 우리 좀 첫 번째로 좀 이 부분을 사역자가 교사와 심지어는 뭡니까? 부모가 이 부분을 볼 수 있어야 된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왜? 전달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이 결국은 미래 지도자가 봐야 되는데 부모가 못 보고 교사가 못 보고 지도자가 못 본 것을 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자, 사역자가 보지 못하고 교사가 보지 못하고 부모가 보지 못하고 지도자가 보지 못하는 것을 볼 수 있는 게 바로 뭐냐 할 때 25다 이 말이죠.
아멘.
그래서 오늘 우리 대학의 제자들은 사역자가 보지 못하고 교사가 부모가 지도자가 보지 못하는, 학교가 보지 못하는, 교수지요. 교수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볼 수 있는 답이 바로 뭐냐? 그게 바로 25다. 이걸 좀 여러분들이 보기를 바랍니다. 이게 바로 25의 기준입니다. 하나님 것을 볼 줄 아는, 하나님의 시간표를 볼 줄 아는 사람. 그 다음에 좀 기억이 돼. 현장의 사람들, 현장이 못 보는 것을 보는 것이 바로 25의 기준이다 이 말이에요. 현장의 사람이 못 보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 바로 뭐예요? 누굽니까? 현장의 사람. 왕이 못 봤지요. 현장의 사람. 예를 들어서 왕이 못 본 것을 볼 수 있는, 오늘 좀 다시 한번 좀 기억을 좀 하셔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세상이 못 보고 현장이 못 보고 왕이 못 보는 것을 보는 것이 바로 뭐냐? 그게 바로 뭐예요? 25다. 그래서 이번 올해는 늘 잊지 말아야 될 거 바로 25를 여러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아, 25는 내게 아니지만은 내가 그 길에서 도전하고 그 25가 내게 임할 수 있도록 초대교회가 25가 사도행전 2장 1절로 3절에 임했을 때에 초대교회는 어떤 초대교회가 되었냐 이 말이에요.
마가다락방의 그 연약한 마가다락방이 25라는 하나님의 시간표, 하나님 것이 임했을 때에 그들은 어떤 인생으로 바뀌었냐 이 말이죠. 그 뱃사람 베드로가 정말로 말 그대로 비극쟁이고 오늘도 뭐요? 도망갔고 소위 말해서 계집종한테도 예수님을 부인했던 그가 25가 임했을 때 베드로는 어떻게 바뀌었냐 이 말이죠. 그 소위 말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열심히 특심했던 그 바울이 예수 믿는 자를 잡아 죽이기 위해서 오늘도 다메섹으로 갔던 그 오늘도 바울이 25는 하나님의 시간표 하나님 것이 임했을 때에 그는 어떻게 바뀌었냐 이 말이죠. 일곱 렘넌트들이 정말로 사역자나 교사나 부모나 지도자가 교수가 보지 못했던 25를 봤을 때에 현장에서는 왕이 보지 못한 것을 봤을 때에 요셉은 어떤 사람이었냐. 그래서 오늘 속에서 미래를 볼 수 있는 이게 바로 뭐예요? 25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속에서 미래를 본 것이 바로 뭐냐? 25다. 그래서 우리 대학의 제자들은 이번 올해부터는 좀 새로운 눈이 열려야 됩니다. 눈. 어? 이 눈이 열려야 됩니다. 일단 뭐가 보여야 뭐 갈 거 아닙니까? 그죠? 안 보이는데 어떻게 가겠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 요셉을 통해서 좀 봐야 되겠습니다. 어릴 때에 이미 요셉은 어릴 때에 25를 봤다는 사실이에요. 어릴 때에 25입니다. 그게 바로 언제적입니까? 창세기 30장 1절로 11절입니다. 창세기 37장 1절로 11절에 그는 어릴 때 이미 꿈을 통해서 봤다는 사실이죠. 응? 이게 바로 요셉의 25였습니다. 집에서 어려움을 당할 때부터 요셉은 25를 봤다는 사실. 얼마나 어려움을 당했습니까? 형들에게 미움을 받을 정도로 어려움을 당했죠. 응? 아니 어떻게 된 게 그래 10명의 형이 다 이 오늘도 뭐야 동생을 미워합니까 그래. 응? 심지어는 나중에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말 그대로 뭐야 아예 죽이자고 합의를 봐버리잖아요. 응? 아무리 그래 동생이 미워도 그렇지 형들이 어떻게 동생을 죽이자고 합니까? 응? 그런데 놀랍죠. 어릴 때에 이 요셉은 뭘로 봤습니까? 꿈으로 이미 벌써 25를 봤다 이 말입니다. 오늘 여러분 정말로 요셉이 봤던 25를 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 다음에 오늘도 뭡니까? 이 요셉은 어릴 때 뭐가 됐습니까? 노예로 팔려갔다는 사실입니다. 결국 나이 16, 15 뭐 요때밖에 안 됩니다. 이때 이미 뭐예요? 노예로 팔려갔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놀랍지? 이 노예가 바로 뭡니까? 하나님의 뭐가 들어있습니까? 절대 계획 속에 있는 노예였던 사실을 이미 오늘 25를 봤던 요셉은 알았다 이 말이죠. 심지어는 뭡니까? 어릴 나이에 벌써 어디로 갑니까? 감옥에 가죠. 이 감옥이 바로 뭡니까? 하나님의 시간표라는 사실을 뭐예요? 봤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시간표라는 사실을 봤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 여러분 25를 본 사람에게는 괜찮은데 25를 보지 못하는 사람이 밖에서 볼 때에 요셉은 뭐 실패한 인생이다 이 말이죠. 그렇잖아요, 여러분. 24를 놓고 볼 때는 실패한 인생이죠. 야, 쟤 말이야, 어? 족장의 아들로서 야곱의 아들로서 말이야 잘 먹고 잘 살고 잘 나가더니 웬일입니까? 노예로 팔려가고 그것도 부족해서 감옥에 가버리고 인생 실패잖아요. 그 25를 보지 못하면은 그 25 속에 보지 못한 자들이 볼 때의 모습은 실패로 보이고 망한 걸로 보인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눈이 열리기를 바랍니다.
아멘.
밖에서 볼 때는 실패고 망한 것이만은 여기에서 가장 힘들고 어려운 것을 뭘 봤어요? 25를 보고 25를 누렸다 이 말입니다. 오늘 여러분 결국은 25는 뭡니까? 어디서 봐야 됩니까? 가장 낮은 곳에서, 가장 힘들고 어려운 곳에서 볼 수 있는, 가장 빨리 볼 수 있는 게 25.
아멘.
그래서 사람들이 말하는 24 속에 실패와 좌절과 그 어려움 속에 가장 힘든 속에서의 가장 빠른 25를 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총리가 되죠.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25를 본 자에게 있어 총리는 말 그대로 바탕이 만들어진, 오늘도 뭐요? 25 속에서 총리는 이미 벌써 뭐예요? 그릇을 준비한 거죠. 가장 어려운 노예와 감옥과 이 모든 과정이 그릇을 준비하는 시간표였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 대학의 지도자들이 될 사람들은 미래를 놓고 전 미래를 보면서 뭐요? 말했죠. 현실 속에서 오늘, 전체 속에서 오늘을 보는 요 눈을 가지고 사람들이 오늘도 말하는 그 24 속에서의 25를 여러분 봤다면은 여러분들은 뭐요? 그릇을 준비하는 시간표다. 내 인생에 어려움이 왔다. 그릇을 준비하는 시간표다. 왜요? 25를 봤다면은.
이 응답이 여러분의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두 번째로는 뭐요? 청년 때입니다. 이제는 뭐요? 어릴 때를 지나서 청년 때죠. 청년 때의 25입니다. 청년 때의 25의 요셉은 어떤 모습입니까? 왕 앞에서 답을 주는, 왕 앞에 답을 주는 사람이었다 이 말이에요. 그야말로 뭡니까? 하나님이 왕 앞에 세우는 바울을 불러서 가이사 앞에 서야 하려고 했던 것처럼 요셉이 받던 25는 내가 드디어 뭡니까? 애굽 바로 왕 앞에 서서 하나님을 나타내고 증거하는 것이구나. 이걸 봤다 이 말이에요. 왕 앞에서 답을 주는 것이 바로 뭐요? 하나님의 시간표 25라는 것을 봤다 이 말이에요. 오늘 여러분 이 눈이 열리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면서 오늘도 왕 앞에 답을 줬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전 세계, 그때 당시 전 세계죠. 전 세계에 뭡니까? 답을 줬다는 말입니다. 전 세계를 향해서 뭐요? 답을 뭐했습니까? 전달했다. 요게 바로 뭡니까? 25입니다. 이게 요셉 청년의 25다 이 말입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이스라엘 전체에 전달되었죠. 이스라엘 전체에 뭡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답이 전달되었다. 요게 바로 뭡니까? 요셉의 청년 요셉의 25다 이 말입니다. 응? 이스라엘 전체에 답을 줬다는 말, 전달했다는 말은 뭐 야곱이라는 오늘도 뭐요? 소위 말해서 12지파. 야곱의 이스라엘은 곧 야곱의 12지파를 말하죠. 그 12지파에게 뭐요? 소위 말해서 애굽으로 다 데려오게 했고 그 애굽에서 이스라엘 12지파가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함께 요셉 25를 통해서 전부 다 뭐요? 하나님의 25가 뭔지를 전달되어진 사건이 바로 청년 요셉의 모습이다. 그래서 왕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전달하고 애굽에 전달하고 났더니 오늘도 이스라엘 12지파를 다 애굽으로 초대해서 개인과 가정과 가문과 민족을 살리는 바로 그 응답을 받게 되죠. 그것이 바로 어디서 나온 겁니까? 요셉 25에서 나온 응답들이다. 이게 이스라엘 모든 민족에게 전달되어지는 25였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오늘도 요셉의 오늘도 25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특히 우리 대학의 제자들은 이 부분을 놓고 뭘 보라고? 전체를 놓고 오늘을 보고 또 뭡니까? 현실을 보고 오늘을 좀 볼 수 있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기도 속에서 굉장히 좀 묵상되어져야 될 부분이다. 좀 많은 생각들을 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뭡니까? 요셉의 노년 때입니다.
요셉의 노년 때의 25입니다. 요셉의 노년 때 25는 어떤 25였습니까? 형들과의 죽기 직전에 형들과 죽음이라는 이게 바로 요셉의 노년 때 25입니다. 형들과 이 죽음 앞에서 뭘 말합니까? 형들의 후대를 오늘도 뭐요? 자기 자녀와 똑같이 책임질 것을 오늘도 말하죠. 후대를 책임지어지는 요셉의 노년은 뭐냐? 후대입니다. 후대. 후대를 생각하면서 후대를 책임지고 그 다음에 뭘 생각합니까? 자기 인생의 전체를 두고 자기의 유골이 결국은 뭡니까? 가나안에 가야 된다는 사실을 오늘도 전달하죠. 내 인생 마무리를 통해서 어디에 있어야 되는지를 뭐요? 요셉은 알고 그것을 전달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요셉의 그 인생 스토리를 놓고 볼 때에 아마 요셉처럼 25를 누리고 또 그 25의 응답 속에서 전달한 사람이 과연 요셉만한 사람이 과연 있을까 할 정도지요. 그 인생을 잠깐만 생각하면은 야곱이라는 믿음의 소위 말해서 그 시대의 믿음의 아버지지요. 그 시대의 믿음의 아버지 밑에서 자랐던 요셉이 아버지를 통해서 언약을 전달받고 그것이 꿈으로 연결되어지는 25 속에서의 그 요셉의 25의 시간표 속을 발견하고 깨닫고 도전하고 나서 그 요셉의 인생은 노예가 되고 감옥에 가고 심지어는 애굽의 총리가 되어지는 파란만장한 인생 속에서의 그 하나님의 25라는 그 시간표 속에서 인생을 살고 인생을 마무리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된다는 사실이죠. 세상이 말하는 24의 시간을 가지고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이죠. 뭘로만 가능합니까? 하나님의 25시, 하나님의 시간표만이 가능할 수 있는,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도전할 때만 가능한 일이다 이 말이에요. 만일에 24에 있었다면은 실패하게 되고 좌절하게 되고 아마 원망하게 되고 굉장한 사건이 일어났겠죠. 만약에 요셉이 25가 없었다면은 아마 형들을 가만뒀겠습니까? 형들에게 아마 피바람이 불었겠죠. 가문에 피바람이 불었겠죠. 가문에.
그런데 25를 알고 있고 25의 비밀을 안 요셉은 모든 사람을 다 살렸다는 사실입니다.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가족, 가정, 또 뭡니까 형들, 심지어는 뭐 이방 민족, 멸망받아야 될 모든 자들에게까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증인의 삶이 됐다는 거죠. 이런 걸 놓고 볼 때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올해 23년도에 25에 도전을 하는 것은 그건 당연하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시간표고 하나님의 것을 우리 것으로 만들어서 걸어가야 될 이유가 있다는 사실. 그렇게 해서 뭘 회복하라고요? 잃어버린 뜰을 회복할 수 있도록, 정말로 이방의 뜰과 아이들 뜰과 기도의 뜰을 회복할 수 있도록 237 치유 서밋의 응답을 받는 그 시작이 바로 본론의 시작이 23년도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이 응답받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그래서 결론을 맺습니다. 이걸 위해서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결론입니다. 뭘 해야 되냐? 여러분이 영적 서밋이 맞다면 서밋에 도전해라.
아멘.
자, 이 서밋에 도전해서 첫 번째 여러분 작은 실천이 바로 뭐냐? 기도 수첩을 기록해라. 기도 수첩에다가 여러분의 인생을 기록해라 이거죠. 저는 올해부터 실천해서 지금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벌써 오늘 22일이죠. 해보니까 정말 달라요, 여러분. 메시지도 정리하게 되고 주일째 메시지 정리하고 매일매일 메시지 정리하고 그날 그날 있었던 오늘도 일들, 행사들, 또 만남들, 또 뭡니까 일어났던 일들을 기록하고, 그게 여러분의 개인의 스토리가 되고 개인의 역사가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23년도에 본론의 시작 속에 들어온 여러분들은 전부 다 뭐하라? 여러분의 인생을 기록해라.
아멘.
제일 좋은 게 바로 뭐냐? 기도 수첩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기도 수첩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도전한 나의 25를 뭡니까? 기록해라. 나의 25. 나의 25를 기록하고 나의 25 시간표를 기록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것이 바로 여러분에게 작품이 된다. 작품. 기도 수첩을 통해서 여러분 기록하고 나의 오늘 25를 기록해서 정말로 여러분들의 인생의 작품이 되도록. 그래서 나는 어떤 작은 실천을 했고 어떤 도전을 했는지를 뭡니까? 기록으로 남겨라.
이게 올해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들입니다. 그래서 영혼 속에서 오늘을 보고 미래 속에서 오늘을 보고 어려움 속에서 답이 있다는 것을 알고, 그래서 여러분은 상처받는 사람이 되면 안 된다는 사실. 그 어떤 문제 앞에서도 사람 앞에서 상처받는 사람이 되면 안 된다. 근데 영혼 속에서 오늘을, 미래 속에서 오늘을 보지 못하고 어려움 속에 답을 얻지 못하면은 결국 상처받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는 오늘부터 뭐라? 본론의 시작이다. 시작해라, 시작.
아멘.
그렇잖아요. 무엇이든 시작을 해야 돼, 시작을. 그래서 우리가 말씀 속에서 작은 실천을 가지고 시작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고, 또 본론의 시작 속에서 응답받는 증인들로, 또 미래를 준비하는 지도자로, 그래서 여러분의 후대를 살리는 한 시대 작품을 남기는 증인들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부터 시작합니다. 오늘부터 정말로 25에 도전합니다. 하나님의 시간표에 하나님께서 도전합니다. 요셉이 그 길을 걸어갔던 것처럼 우리 대학의 모든 제자들이 25에 도전할 수 있는 새해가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아멘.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내주 인도 역사의 또 충만 축복하심이 오늘부터 시작하는 25에 도전하는 우리 대학의 모든 제자들 머리 위에, 저들의 개인과 가정과 미래와 생애에 섬기는 교회에, 우리 대학 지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